네, 우리 아가들 저녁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엄마는 옆에서 지켜보고 있어요. 자, 우리 아가들 볼까요? 자, 에코와 맥스. 다음에 우리 레오, 찰스 지금 물 먹고 있어요. 우리 슈가, 우리 슈가 또 물 먹으러 가고 있어요. 맛있게 밥 먹는 에코, 우리 찰스. 우리 엄마 덕순이는 밥 안 먹고 기다려주고 있어요. 우리 메리 에바 밥 안 먹어? 우리 루시도 얼른 가서 밥 먹어. 여기도 밥 따로 챙겨놨어요. 얼른 가서 밥 먹고. 자, 우리 애기들 밥 맛있게 먹고 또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